가을에 너무 잘 어울리는 노래라고 생각해서 저희 대관람차라는 노래를 들려드렸는데요. 여러분들 오늘 날씨랑 정말 잘 맞는 것 같지 않나요? 이제 마지막 곡이 남았는데요.
마지막 곡이 뭔지 아시나요, 여러분들? 시안 씨 마지막 곡이 뭔가요?
저희 마지막 곡은요, 저희 가을이랑도 너무너무 잘 어울리는 곡이고, 그리고 여러분의 아픔에게 안녕하고 인사하는 위로를 드릴 수 있는 곡이거든요. 그래서 저희의 수록곡을 오늘 이 자리에서 여러분께 들려드리려고 합니다. 저희의 노래를 듣고 많은 분들이 위로와 위안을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.
다들 준비됐나요? 그러면은 마지막 곡 들려드리겠습니다.